아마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은 이 블록체인을 결국 블록체인이 여러 용처가 있긴 하지만은 지금 제일 큰 용처가 스테이블 코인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스테이블코인 같은 경우에는 활용도가 많아지고 있다는 거가 증명이 되다 보니까 그런 생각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채부심입니다. 거의 뭐 대 스테이블코인 시대라고 불러도 되는 그런 시대로 한국도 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대통령실의 직제가 나왔죠. 직제는 대통령 비서실장, 정책실장, 국가안보실장이고, 수석은 정무수석, 그 다음에 홍보소통수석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경청수석이 있고 민정수석이 있고, 그 다음에 정책실 밑에 경제성장수석이 있고 사회수석이 있고 AI 미래기획수석이 있습니다. 7수석이고, 국가안보실 밑에는 이제 차장이 세 차장인데 1, 2, 3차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실장 3명과 이제 10명의 차장으로 되어 있는데 장차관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정책실장으로 김용범 정책실장이 이제 선임이 됐죠. 그래서 이분이 바로 직전까지 해시드 오픈 리서치 헤드를 맡으셨는데, 그 건물이 제가 그 가상자산 회사 다닐 때 그 건물 꼭대기층에 있었거든요. 저희는 이제 16층인가 14층인가 이렇게 3개 층을 썼고, 그 층이 꼭대기층에 있어가지고 제가 그쪽으로 해시드 오픈 리서치가 왔을 때 막 찾아가서 막 인사도 드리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 금융위에 있었고 기재부에 있었고 할 때마다 그 당시에도 외부에 있는 시장 전문가들 통해 가지고 막 소통을 많이 하시고 기자 인터뷰도 많이 하고 또 책도 내셨죠. 여러 교류를 많이 하시던 분이었는데 crypto까지 오시는 걸 보고 제가 와 진짜 뭐 대단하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가상자산의 조예가 굉장히 깊은 그런 분이 왔기 때문에 민간 스테이블 코인에 힘이 실리냐 이런 기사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참고로 스테이블 코인 중에서 대장은 테더고, 테더에 대한 규모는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1547억 불 정도가 이제 돌아가고 있죠. 1547억 불이면은 거의 200조 원 넘게 돌아가고 있는데, 아마 요즘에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은 이 블록체인을 결국 블록체인이 여러 용처가 있긴 하지만은 지금 제일 큰 용처가 스테이블코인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스테이블코인 같은 경우에는 활용도가 많아지고 있다는 거가 증명이 되다 보니까 그런 생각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쪽에서는 결국 어떤 특정 예치된 자산을 기반으로 그걸로 1대1로 매칭을 해가지고 그 매칭한 걸 스테이블 코인으로 발행을 하는 거가 되는 거거든요. 구조를 보시면은 일반적인 은행의 경우에는 사람들이 예금을 맡기면은 여기서 대출을 해주고 예금과 대출의 이자 차이를 먹잖아요. 예대마진 2%라고 하면은 지금 한국은 지급준비율이 7%인데 내가 1조 예금을 받으면은 대출은 0.93조, 해주고 700억은 보관하고 있는 거죠. 보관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급준비액 700억인데 마진 2%니까 대출 0.93조에 2% 곱하면 한 186억 되는 겁니다. 이 정도 버는 건데요. 스테이블 코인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소위 어떤 스폰서를 통해 가지고 민간 자산을 예치했어요. 이거를 뭐 실물 원화 자산이라고 해볼게요. 원화 자산 1조가 있다고 치면은 그 1조 원에 매칭되는 스테이블 코인을 찍어가지고 이 스테이블 코인을 대출을 해주게 돼요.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을 빌려간 쪽에서 대출 이자를 내게 되고 대출 이자를 수취하죠. 제가 4% 대출 이자를 받는다고 하면은 1조 원을 그대로 빌려주고 4% 받아서 400억을 벌고, 제 계좌에는 여전히 1조 원의 현금이 있기 때문에 1조 원의 현금은 채권을 사게 돼요. 국채를 사게 되거나 하게 되는데, 채권을 사게 되면은 그 1조 원어치 채권으로 바뀌고, 저는 그러면 그 채권은 쿠폰 금리가 있으니까 채권 이자를 또 벌거든요. 그러면 채권 이자도 4%라고 하게 되면은 저는 1조 원의 금액을 4% 스테이블 코인 대출 이자, 4%는 채권 마진, 채권 이자를 해가지고 8% 수익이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은행이랑 뭐가 다르냐면은 은행은 대출을 1조 다 못 해주고 9,300억 해줬고 지준율만큼 있었고 지급준비율이 7%밖에 안 되니까 소위 뱅크런이 발생하거나 막 이런 일이 생겼을 때 대응이 안 되는 문제가 생기는데, 스테이블 코인은 원화 1조 원이 채권으로 바뀌었고 채권은 이제 거의 무제한의 유동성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 채권만큼 대출 금액만큼 채권을 100% 갖고 있기 때문에 100% 지급 보증이 되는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돈은 더블로 벌어. 더블이 뭐예요? 예대마진 2% 대비해서는 지금 4배 이상 버니까 이 스테이블 코인을 찍는다는 거는 이제 소위 이자 수익을 양쪽으로, 양방으로 이자 수익을 먹는 거라 가지고 어마어마한 레버리지 비즈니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1조 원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으로 이자 수익이 양쪽으로 800억이 들어오고, 그럼 또 같은 방식으로 800억 원어치 또 스테이블 코인 발행할 수가 있고, 그 800억 원어치 발행한 걸로 또 양쪽으로 들어오고, 이런 방식으로 계속해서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계속 늘어나는 그런 구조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빌려가는 그 대출 시장이 존재한다면은. 자, 그런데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은 그래서 요새는 어떤 얘기를 많이 하냐면은, 그냥 은행이 그러면은 자기가 예치한, 아까 첫 번째 페이지로 가가지고 은행이 예금 1조를 받잖아요. 예금 1조를 받을 때 그 1조 원을 그냥 스테이블 코인으로 해주면 되지 않아? 이런 얘기 하거든요. 이게 결국 예금 담보로 스테이블 코인, 그러니까 실제 돈을 대출해주지 말고 그냥 스테이블 코인 금액을 대출해주면 되지 않냐? 라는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요즘에는 그러니까 은행에서 예금담보 코인을 찍는다고 해볼게요. 뭐 KB든 신한이든 자기네가 가지고 있는 예금에 예금담보 코인을 찍었다고 해볼게요. 이 예금담보 코인이랑 스테이블 코인이랑 사실 거의 비슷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합니다. 되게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은행에서 은행업을 하시는 분들이 요새 이런 것 때문에 아씨, 예금담보 코인을 찍으면 스테이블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많이 합니다. 근데 사실은 어마어마하게 비슷한 그런 성격이 있죠. 성격이 있지만은 여기서 하나가 더 있는데, 그러면 은행 입장에서는 그 예금담보 코인을 찍으면 예금액이 그대로 있으니까 그 예금액만큼 채권을 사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어마어마한 채권액을 사게 된다는 거 아닐까요? 그러면 이제 뭐 채권 금리가 막 내려가겠죠. 자, 채권뿐만 아니라 실물자산, RWA라고 해가지고 이 실물자산이라고 불리는데, 실물자산은 대표적인 게 부동산이지만은 금 이런 것도 실물자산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담보로 스테이블 코인을 찍는 그런 마켓이 지금 이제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은 우리나라가 현재 하고 한다는 거는 스테이블 코인을 원화 표시로 찍겠다는 건데요. 100%로 지급 보증한다면은 통화량 자체가 크게 변할 일이 없습니다. 원래는 원화 대출이 그냥 코인 형태로 전환된 것 뿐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통화량이 크게 늘어나진 않지만은 다만 회전율은 많이 될 거예요. 왜냐하면은 저희가 중앙은행에서 그 은행으로 막 소위 대출을 찍어주는 형태로 돈을 발행한다고 하는데, 신용창조를 하더라도 은행에 이게 회전이 잘 되는 산업이 있고 안 되는 산업이 있는데, 스테이블 코인은 그쪽으로 가는 거는 회전율이 높은 산업에 간다고들 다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총 통화량 개념이 아니라 회전율 컨셉으로 봤을 때는 경제에 되게 활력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근본적으로 원화 표시를 하게 되면은 국제시장에서는 소위 아시아 스테이블 코인 허브를 꿈꾼다고 하면은 아시아 스테이블 코인에서 원화 표시 금액으로 나가려면, 근데 만약에 기초자산도 원화 자산이다 그러면은 그게 얼마나 사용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경우는 아마 한국 안에서 조금 사용이 될 것입니다. 한국에서 좀 사용이 될 것이고, 그래서 그냥 한국에 있는 많은 외국인들 있잖아요. 보시면은 요즘에 코인 월급을 받는 외국인도 많아졌는데, 외국인 노동자들이 현금 대신 테더를 줘라. 왜냐하면 테더를 받아서 송금하는 게 훨씬 편하다 이러면서 테더를 달라고 해가지고 소위 그 작업자 중에서도 그 십장이라고 하죠. 10명의 장을 이제 십장이라고 하는데, 이런 사람들한테 현금 대신 테더 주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 이 사람들은 자기가 받은 거를 테더 송금하는 게 훨씬 낫다 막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마켓에도 스테이블 코인을 썼을 때 쓸 수 있는 용처가 적지 않고 주로 외국환 그 송금에 많이 사용이 될 것 같은데, 원화 표시로 한다면은 뭐 지금 이거는 현금 대신 테더 달라는 게 달러 표시인 스테이블 코인을 달라는 건데 그게 자기네 나라에도 더 통하기 때문이잖아요. 그런 걸 생각해 보면은 원화 표시 스테이블 코인을 준다고 했을 때 이 사람들 그걸 가지고 또 달러 표시로 바꾸고 또 테더를 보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민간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찍는다면은 기초자산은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그런 자산이어야지 될 것 같고, 그게 오히려 실물 자산인 뭐 금이나 이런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다만 어쨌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지금 월요일에 주가도 뭐 어마어마했고 그래서 뭐 이런 기대감이 살아있는 건 맞는데 이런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합법화하고 전개하면은 외국인 대상 비즈니스는 매우 커질 것 같고요. 금융이라든가 이런 소규모 상거래에선 정말 많이 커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crypto 지갑 가지고 요즘 비트코인도 라이트닝을 써가지고 그 지갑으로 결제하는 카페들이 막 성송 가면 생겼는데, 그런데 가가지고 실제 결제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리고 이거 지갑을 설치해 가지고 뭐 이렇게 해보면 아시겠지만은 결국 어떤 지갑을 내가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그 지갑 주소가 나중에는 자기의 주민등록번호나 다 마찬가지 되는 거고, 미래 시대가 되면은요. 그런 맥락으로 봤을 때는 그 시스템을 우리가 미리미리 세팅하고 써놓고 이거를 잘 생태계를 조성 구축해 놓으면은 이런 생태계 시스템 자체를 나중에 수출할 수도 있고 컨설팅할 수도 있고 이런 걸 할 수 있다고 하는 게 신임 정책실장의 전반적인 사고관인 것 같고, 국가 주도로 그래서 스테이블 찍지 말고 민간 주도로 스테이블 찍으면서 이렇게 풀자 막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crypto 쪽이 과거 그 박상기의 난이라고 있잖아요. 비트코인 이제 초창기 1차 랠리 때 그 박상기의 난 때 생각해 보면 그 박상기의 난을 그거를 잠재운 것도 그 당시 금융이 있었던 김용범 지금 현 정책실장인데, 그때가 역사의 어떤 분수령일 수도 있었거든요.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로부터 결국 돌고 돌아가지고 다시 정책시장이 돼가지고 앞으로 어떤 crypto 관련 정책을 쓸지 잘 지켜봐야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진짜 제 커리어에서도 원래는 저는 코인과 거리가 되게 먼 캐릭터였는데 21년 12월부터 23년까지 이제 암호화폐 회사를 다니면서 이 crypto 관련해가지고 여기 사람들을 조금 만나고 이 업계에 계신 분들이랑 그래도 인맥이라도 만들어 놓은 것이 지금 상황에 저한테도 이렇게 요긴하게 돌아갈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역시 진짜 세상은 공부해 놓을 게 끝도 없이 많은 것 같다. 그리고 지금도 계속 공부해야 되지만 앞으로 우리나라가 어떤 crypto 세상이 펼쳐질지 한번 잘 지켜보자. 이 정도로 얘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